지난주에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질문을 하나 드렸습니다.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을 만한 친구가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근데 뭐 결론은 그거였죠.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릴 친구가 누구냐도 중요하지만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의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질문으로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내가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친구도 좋고 가족도 좋고 또 성도도 좋고 그런 사람이 계십니까? 내가 이 사람은 정말 믿을 수 있어. 내가 뭐를 이야기해도 다 들어주고 내가 무엇을 이야기해도 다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을 만한 사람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의 삶 속에 혹시 계십니까? 그것이 물론 뭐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또 아직 살아계시면 부모님일 수도 있고 또 친구인데 정말 친한 친구라서 정말 그 친구는 믿을 수 있어. 날 배반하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떤 좀 어려운 일 있을 때 부탁을 했을 때 그 부탁에 대해서 정말 나를 신뢰하기 때문에 믿고 들어줄 거야 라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세상에는 참 그런 믿을 만한 사람이 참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 이야기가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사랑의 대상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을 신뢰한다는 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오래된 뭐 이런 농담은 하면은 요새 젊은 사람들한테 좀 욕을 먹는데요. 좀 이해가 되실지 몰라서 좀 그 옛날 이야기지만 해보겠습니다. 그 목욕탕 이야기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목욕탕에 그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이제 목욕을 갔는데 아버지가 뜨거운 온탕에 들어가면서 아, 시원하다 그러니까 아들이 정말 시원한 줄 알고 들어갔더니 어마어마하게 뜨거우니까 야, 아들 하는 말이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고 그런 이야기 했다는 농담이 있는데요. 뭐 농담이고 웃자고 하는 이야기지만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신뢰할 사람, 어떤 경우에는 부모와 자식 간 관계에도 믿음이 없어서 신뢰하지 못해서 어려운 일이 생기는 경우를 솔직히 많이 보게 됩니다. 좀 오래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이 자식이 그 어머니를 그 살해하려고 청부 살인을 저질렀다가 그 실패해가지고 어머니가 장애인이 됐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누가 했는지 알아요. 자식이 그렇게 했는지를 아는데 절대 자식이 했다는 얘기를 안 하고 부모는 마음이 그런 것이죠. 그러나 자식이 부모를 그 죽이려고 했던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실제 있었습니다.
정말 자식을 못 믿는 거죠. 또 최근에는 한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 아버지가 아들을 총으로 쏴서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아주 최근에 있는 뉴스죠. 어떻게 아버지를 못 믿는, 부모를 못 믿는 세상이 돼서 자식 입장에서는 자기를 그렇게 총을 쏠 거라고 생각했을까? 생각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별것도 아닌 이해관계 때문에 그렇게 부모와 자식이 믿지 못하는 관계가 된 뭐 그런 서글픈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날만 그렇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과거부터 우리 사람이라는 것은 참 믿음의 대상은 분명히 아니고요, 사랑의 대상일 뿐이다 라는 생각을 더욱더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절망적으로 세상에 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부모가, 모든 자식이, 모든 친구가 다 믿음의 대상이 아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우리가 세상 친구는 배반을 하고 세상 사람은 배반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있고 우리가 정말 의지할 수 있고 우리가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분이 있는데 그것이 누구냐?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신뢰 대상이 되신다. 특별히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얻었는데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뭐 세상에 의지할 것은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의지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믿고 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고요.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세상은 험하지만 험한 세상 가운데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가 4절 말씀 아까 봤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믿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강조하고 성경에서 뭐 여러 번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말씀의 주제 중에 이 믿음이라는 주제가 너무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여러 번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믿음을 이해하는 것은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교회에 오시면 믿음 이야기를 많이 하죠. 사실 세상에서는 믿음 이야기를 글쎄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나 교회에 오시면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설교 때나 아니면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할 때나 또 신앙생활하면서 서로 믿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오늘은 믿음이 어떤 것인지 조금 아주 단순하지만 간략하지만 좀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 믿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믿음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에서 믿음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가장 분명하게 또 너무나 확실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믿음을 이야기할 때 먼저 우리의 구원과 연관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습니까? 세상에서는 다른 종교들은 선한 일을 해야, 뭔가 의를 쌓아야 구원을 얻고 행위를 강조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원을 얻는 것이요, 우리의 행위나 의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종교개혁의 거의 선두였던 마틴 루터는 어디에 그 자신의 인생과 신앙의 모습이 깨어졌냐면 로마서 읽다가 깨어졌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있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구절에 확 눈이 열리고 신앙이 무엇인지 구원을 어떻게 얻는지 깨닫고 이것 때문에 사람이 바뀌고 그래서 자신의 어떤 삶의 위협이 와도 이 말씀 붙잡고 종교개혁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이 말씀이 중요한 말씀인데 여기 핵심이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어떻게 구원을 얻느냐, 어떻게 살 수 있느냐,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습니까? 우리의 의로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해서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다 순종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고요. 그렇게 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었고 그렇게 하지도 않았던 사람들인데 오히려 지난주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엔 원수였는데 하나님을 배반하고 믿을만하지 못한 그런 존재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원은 믿음으로 얻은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라고 분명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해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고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해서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성경에서 이야기할 때는 먼저 구원과 연결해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이 중요해요. 그래서 교회 나오시면 믿음 믿음 하는 거예요. 무슨 행위나 무슨 뭐 그런 거 또 이야기하죠. 믿고 나서 이제 어떻게 살 것이냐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야기하지만 일단 뭐 구원을 받아야 살아나야 그 다음에 뭐 행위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근데 믿음이 여기서 끝나고 이것으로 다 이제 믿음의 역할이 다 끝나고 아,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그 다음에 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갖고 구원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세상을 이기려면, 세상 속에서 승리하려면 믿음을 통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세상이라는 것은 이미 지난번 말씀을 드려서 오늘은 자세히 안 드리겠습니다만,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세상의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따르면 안 되는 세상의 법칙이 있고, 그 법칙을 다른 이야기로 하면 어떤 죄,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 부분, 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부분들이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 속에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 세상의 법칙을 따르고 세상의 어떤 가치를 따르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너무나 강력해서 때로는 우리가 세상의 법칙을 따르려는 유혹을 받고 때로는 실수해서 넘어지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현실입니다. 근데 그런 세상을 이기는 것이 그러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되겠죠? 그게 하나님 뜻이죠? 어떻게 이길 수 있냐? 성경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죄의 유혹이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세상의 어떤 우리의 욕망을 따르는 그런 유혹이 우리 가운데 올 수 있어요. 또 혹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고난을 당해서 그 고난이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그냥 어떤 신앙으로 살기보다는 고난 앞에 좌절하거나 실망하거나 염려하려는 그런 유혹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6장 30절 말씀 보시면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요, 염려에 관한 말씀을 하시다가 왜 염려하냐 그러면서 염려하는 사람을, 염려하는 상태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이 작은 자냐, 왜 믿음이 작아서 이처럼 염려하느냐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을 한번 가지면 그만이지 믿음이 작다? 믿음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데 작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믿음의 분량을 이야기하고 있죠. 믿음이 어떤 분량이 있어서 작은 것이 있고 큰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염려하는 것은 뭐냐면 내 믿음이 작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 위로 좀 올라와서 마태복음 8장 26절에 보시면 8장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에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거 어떤 내용이냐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에 이렇게 예수님과 같이 타고 있었는데 풍랑이 일었습니다. 배가 막 곧 가라앉을 것 같은 어마어마한 바람이 불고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제자들은 뭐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예수님을 깨워서 이 상황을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꾸짖으셨다고 얘기합니다. 아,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지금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데요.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데도 겁이 나서 죽을 것 같으니까 무서워했어요. 두려워했어요. 그런 제자들을 책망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뭐냐면 믿음이 적은 자들. 믿음이 적은 자들. 예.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음이 없었을까요? 믿음이 없었으면 예수님을 안 따라갔겠죠. 예. 믿음이 있는데 믿음이 적은 자들, 믿음의 분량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인데요. 마태복음 14장인데 거기 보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제자들은 이미 배에 있었고 예수님이 따로 있다가 물 위를 걸어오시는데요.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다 두렵고 놀랬습니다. 뭐 기적을 보니까요. 근데 베드로가 갑자기 나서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저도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주 흔쾌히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걷습니다. 걸어요. 걸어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믿고 물 위를 걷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바람을 봐요. 바람을. 예수님을 계속 보고 걸어야 되는데 바람을 보니까 겁이 덜컥 나는 거예요. 바람이 안 보이니까 바람을 봤을 것 같지는 않고 문자적으로는 바람을 봤다고 하는데 그보단 바람에 의해서 파도가 막 치는 걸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겁나는 거거든요. 환경을 보니까 요동치는 어떤 파도를 보니까 바람을 정말 보니까 겁이 덜컥 나서 어떻게 됩니까? 빠집니다. 빠집니다. 물 위를 걷다가 빠지고 맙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14장 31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왜 베드로가 빠진 겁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면 믿음이 작아서요. 작은 믿음이기 때문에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고 가면 되는데 그냥 환경을 보니까 겁이 덜컥 나서 물에 빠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믿음이 작은 자요, 왜 의심하느냐. 믿음이 없어서 빠졌다는 것입니다. 어떤 성경들 보시면 아예 왜 믿음이 없냐라고 예수님이 책망하신 어떤 그렇게 번역되어 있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성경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믿음이 정말 없어서 없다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을 따르질 않았겠죠. 그게 아니라 역시 믿음이 작은 것, 적은 것에 대해서 강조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자녀가 되었죠? 믿음으로 자녀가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과 세상의 풍랑과 역경과 마저 싸워 나갈 때 어떤 경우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정말 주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못하고 정말 주님에 대한 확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날 보호하실 것이고 그런 확실한 믿음으로 그런 것들을 이겨나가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정말 믿음이 작은 자가 되어서 불안하고 염려하고 환경을 보면서 흔들려서 그 풍랑 속에 빠져버리는 그런 믿음의 상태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시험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느냐? 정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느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세상을 이길 수 있다. 그렇지 않고 이 믿음이 적으면요, 그냥 자꾸 의심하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그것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 속에 승리보다는 자칫하다간 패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십니까? 정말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정말 믿음이 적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분명한 신뢰가 없어요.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인데 그런 믿을 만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없어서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각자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사람 믿을 사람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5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라고 하면서 세상을 이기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얘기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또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으로 믿고 그분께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또 주님을 의지해서 주의 뜻대로 살려는 결단 속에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세상을 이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은 담대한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운동선수가 게임을 하기 전에 나는 오늘도 못할 거야, 질 거야, 실력이 없어 질 거야, 전에 졌으니까 또 질 거야. 그럼 벌써 게임 나가기 전부터 뭐 승부가 되겠습니까? 운동선수가 나가면 난 이길 수 있어, 뭐 그런 패기, 용기를 갖고 나가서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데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또 하나님의 어떤 임무를 맞은 어떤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요, 그냥 오늘도 내가 되겠나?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해서 또 나가서 또 그냥 적당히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잖아? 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그것은 뭐 믿음의 태도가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떤 유혹과 시험이 와도 이길 수 있다, 주님을 의지할 때 이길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떠한 유혹과 시험과 고난과 또 어떤 슬픔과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 승리하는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약하죠. 우린 약합니다. 세상 속에 나가면 우리 힘만 가지고는 어렵죠. 그러나 약할 때 강함 되신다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신뢰를 주님께 두고, 그것이 믿음인 것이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주님을 믿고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근데 한 가지 주의점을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뭐냐면, 그렇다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이긴다고 하는데 이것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면 믿음만 있으면 뭐든지 다 되는 거야 라고 해서 내 욕심이나 내 생각, 어떤 내가 성취하고 싶은 것을 그냥 믿습니다, 하나님 믿으니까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보시면요. 5장 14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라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담대한 게 있어요. 이게 믿음이죠. 뭐냐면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 들으신다. 우리 담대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는 담대함이 있어야 뭐 세상 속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그의 뜻대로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뭐 내 욕심대로 한다, 욕심을 딱 이루려고 믿습니다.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건 내 뜻이죠. 내 뜻대로 하는 걸 이루어준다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뭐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유치한 예가 될지 모르겠는데요. 공부 하나도 안 하고 100점 맞을 줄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은 일부러 100점을 안 줄 것 같아요. 좀 정신 차리라고. 예, 그건 아니죠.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까? 이 카지노 가셔서 주여 믿습니다 하고 땡겨봤자, 예, 뭐 되면 이상한 거죠. 예, 오히려 더 안 되게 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잘 골프를 못 칩니다만 골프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골프 잘 치려면. 연습 하나도 않고 한번 탁 쳤는데 홀인원 할 줄 믿습니다. 그건 뭐 믿음이 아닌 것이죠. 뭐 글쎄 가벼운 예를 들어서 좀 그렇습니다만 실제로 그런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죄의 유혹, 그러니까 내 욕심을 이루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의 차원이 아니고 죄의 유혹이 왔을 때 하나님이 나를 지키셔서 이길 줄 믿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입니다. 또 내가 정말 선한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 하려고 하는데 얼마나 고통이 많고 어려움이 따르겠어요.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를 지키셔서 그 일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좌절스럽고 어려울지라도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라는 믿음, 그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 아니겠습니까? 또 어떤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데 환경은 안 바뀌어요. 그러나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뭐냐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뭐냐면 환경은 안 바뀌지만 우리가 강한 사람이 돼서 감당하는 거예요. 그 빌립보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그 평강으로 세상을 이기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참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시고 참 믿음 가지고 살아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과 함께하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제 어떤 훈련을 받는데요. 10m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낙하 훈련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훈련을 받기 전에 이제 그 장비를 이렇게 줄에 매다는 장비를 점검을 하는데, 다른 이제 앞에 사람이 이제 그 장비를 이렇게 채워주는데 다 채웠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 채웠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줄을 이제 낙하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마지막 점검이라고 어떤 그 여자분이 와서 사람들 서 있는 사람들이 이걸 탁탁 이게 꽂게끔 돼 탁탁 치던데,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그게 안 열리는데 제 걸 탁 쳤는데 그게 탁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읍시? <laughs> 만약에 그 마지막 점검을 안 하고 뛰어내렸으면 제가 10m 높이에서 추락을 했을 겁니다. 지금 생각해도 아찔합니다. 그 어떻게 그 여자분이 와서 마침내 원래 그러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그 점검을 해줬어요. 저는 다 잘 돼 있는 줄 알았는데 탁탁 치니까 한번 탁 치니까 툭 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못 꽂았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식은땀이 정말 지금 생각해도 납니다. 그때 떨어졌으면 우리 성도님들 못 봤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갖는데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예측을 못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전혀 신뢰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세상입니다. 세상에 신뢰할 게 뭐가 있습니까? 건강이요. 건강하다고 하신 분 중에 갑자기 병이 걸려서 오히려 건강에 대해 자신하던 분이 더 크게 크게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물질이요? 물질 있으면 편하죠. 그러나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느 순간 정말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또 세상의 이 요동치는 환경 속에서 그것이 안전하다라고 보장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신뢰할 게 뭐 사람이요? 부모님도 때가 되면 돌아가시고 또 친구도 어떤 경우에는 때가 되면 먼저 가고 아니면 배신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뢰할 것이 무엇이냐 참 고민되는 것이 세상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한 신뢰할 수 있는 분이 계시죠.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도 하나님 신실하시니까요. 우리도 분명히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항상 나는 부족해서 실패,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부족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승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지 밤낮 비실비실 거리고요. 밤낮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오늘도 죄송합니다. 물론 회개하고 기도해야죠. 또 그럴 수밖에 없죠. 주님 가시는 날까지 우리가 늘 부족하니까요. 그러나 날마다 주님을 의지해서 변화되어 가고 또 정말 새로워지고 또 주님을 위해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을 의지하시는 가운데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세상에 어려움이 많고 우리를 흔드는 여러 가지 세상의 가치관과 유혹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세상에 의지할 것이 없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신실하신 주님이신 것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주시는 힘을 가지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이 적은 자가 아니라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